사람은 다 달라요. 예를 들어 쌍둥이도 다른데 어떻게 다 똑같겠습니까? 생각도 다르죠. 환경도 다르고. 그 다른 게 나쁜 게 아니라 사실은 조화의 재원이죠. 화합의 재원이기도 한데 우리는 어쩌다 보니까 나하고 조금만 다르면 적대시하는 경향이 생겼습니다. 대화가 부족해져서 그렇죠. 그게 사회 발전을 가로막습니다. 사회 구성원들 간의 갈등을 조장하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부부간에도 마찬가지인데 저희는 우리 아내도 있지만 가급적 얘기를 많이 하려고 노력합니다. 물론 제가 가끔 사고를 많이 쳐서 이렇게 막 째려보신 건 아니죠? 우리 대한민국 구성원들도 정말 당당하게 있는 문제를 그냥 상대를 공격하기 위해서가 아니고 더 나은 세상을 위해서 얘기하는 거죠. 그런 면에서 오늘도 여러분들 지금부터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특별히 준비한 세 분이 계시긴 할 텐데 그분들은 이따가 공식적인 기회가 또 있겠지만 식사하시면서 많은 분들 의견도 자유롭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 교민 정책에서는 대단히 고민이 많은데.